안녕하세요. 상가의정석 김혜윤.
조실장입니다.
네, 오늘은 권리금에 대해서 준비를 했는데요. 가끔 권리금도 보증금처럼 나중에 되돌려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어서 보증금과 권리금이 어떻게 다른지부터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 실장, 권리금과 보증금이 어떻게 다른지 잘 알고 계시죠?
저는 너무너무 잘 알고 있죠. 배운 사람이니까. <laughs> 근데 또 시청자분 잘 모르시는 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 김 대표가 잘 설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조 실장, 보통 강남 모든 상가들이 대부분 그럴 거야. 만약 월세가 100만 원이라고 하면 보증금은 10배인 한 1,000만 원 정도를 임대인께서 책정을 하시거든. 이 보증금은 만약에 임차인이 월세를 밀렸을 경우를 대비하거나 또 특약에 들어가는 원상복구 조항이 있어. 그런 공사 비용들을 담보하기 위한 성격이 조금 커. 반면에 권리금이라는 거는 내가 지금 현재 5천만 원을 주고 들어갔는데 내가 운영을 너무 잘해서 나중에 이 5천만 원을 1억을 받고 넘길 수도 있어. 반면에 그 코로나 때처럼 너무 또 안 좋은 상황이 되면 5천만 원을 투자를 했는데도 한 푼도 못 건지게 되는 경우도 있어. 그래서 미래 가치에 대한 투자금 정도로 이해를 하면 조금 편할 것 같아. 그리고 이 권리금에 보증금을 더해서 인테리어 비용까지를 우리가 초기 투자 비용이라고 해.
초기 투자 비용.
그리고 월세와 관리비와 그리고 재료비, 인건비 등을 합쳐가지고 운영비용이라고 하는데, 만약 내가 1억이 있어. 그중에 보증금 5천만 원, 권리 한 3천만 원, 인테리어 비용 한 2천원 쓰면 다 쓴 거잖아. 근데 만약에 장사가 안 돼. 첫 달부터 망하겠지.
끔찍해.
그렇기 때문에 모든 돈을 전부 다 다 쓰지 말고 이 월비용 있잖아. 월세 관리비, 재료비, 인건비의 한 석 달치 정도의 어느 정도의 예비비 정도를 가지고 있어야 내가 어느 정도 자리 잡을 때까지 시간이 조금 걸리잖아. 이 기간에 조금 든든하게 버틸 수 있거든. 그래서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그래도 한 석 달치 정도 운영 비용은 이제 저축하고 있어라.
가지고 있어.
응. 그래, 이 권리금에는 바닥권리, 시설권리, 영업권리가 있는데, 실제 현장에서는 막 구별해가지고 사용하지는 않거든.
근데 그러면 이걸 왜 우리가 구분지어서 알고 있어야 돼?
이거는 약간 내 노하우기는 한데,
노하우 대방출입니까?
<laughs> 내 지금 현재 그 대로변에 이제 프랜차이즈 국밥집 매물을 하나 가지고 있어. 여기가 권리가 1억이야. 근데 이 자리를 그 한의원 원장님이 너무 마음에 들어 하시는 거야. 근데 이 한의원 원장님한테 그 국밥집 매출이나 아니면 그 시설들이 전혀 필요치가 않고 인테리어부터 다 새로 해야 되잖아.
그치.
그랬을 경우 내가 이제 이거를 쪼개. 바닥 권리는 한 6천 정도 될 거다.
음,
시설 권리는 한 2천 정도 될 거다.
음,
영업 권리는 한 2천 정도 될 거다라고 내가 한번 측정을 해서 이 국밥집 사장님한테 아, 대표님 지금 한영 원장님은 시설과 영업권이 정말 필요 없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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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여기 순수하게 바닥 권리만 필요하니까 한 6천만 원으로 권리를 조금 조절해 주시면 안 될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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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는 식으로 많이 설득을 하지.
어,
그러면 내가 무턱대고 깎아달라고 하는 것보단 <laughs> 어, 어느 정도는 좀 먹히는 경향이 조금 있어.
6천 해줘. <laughs> 6천. 음, 음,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누구나 이제 자영업자들도 영업을 하다가 나중에 이제 내 매물을 내놓는 경우가 있잖아.
음, 음,
그러면 사람들이 도대체 얼마를 받아야 될지를 조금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
그렇지.
이거를 좀 바닥권리, 시설권리, 영업권리로 좀 나누어서 생각하면 내 적정 권리금이 얼마인지 좀 파악하기가 쉽거든.
어, 음.
그렇기 때문에 좀 이런 거를 나누어 생각할 필요가 조금 있어.
이거를 나은 바닥 권리, 시설 권리, 영업 권리를 조금 이렇게 나눠서 내가 어느 정도 개념을 잡고 있으면 나중에 어떤 이런 권리금에 대한 그 협상을 할 때 설득시킬 수 있는 뭔가 무기가 될 수 있겠네.
맞지? 응, 응. 맞아.
어, 어.
그럼 만약에 조 실장, 너 같은 경우에 위치가 정말 너무너무 좋아.
음,
정말 누구나가 보는 자리고 너무 좋아서 <laughs> 대동강에 물을 팔아도 팔릴 것 같은 그런 위치면 너는 권리금 한 얼마 정도 줄 수 있어?
음. 어.
강남에서.
대동강에 물을 팔 정도면, 아, 그 정도 위치와 가치가 있는 자리라고 하면, 있는 돈 없는 돈 다 끌어다가, 그래도 한 5년, 5억 정도까지는 어떻게 권리금으로 내볼 수 있을 것 같긴 해.
응. 한 5억 정도 여유가 있나 보다.
아니, 뭐, 빚을 여기 대출 2금융권, 3금융권 사채.
어, 어. 그럼 네가 상상하기에 강남에서 진짜 비싼 권리금이 얼마 정도로 거래가 됐었을 것 같아?
음, 음. 사실 가늠이 안 되긴 하는데, 강남이면 그래도 한 10억, 한 15억 이 정도까지도 권리금이 나오지 않을까?
응, 응. 그것도 너무 크지? 응, 응.
응.
뭐, 나 몰래 또 더 비싼 금액으로 더 비싼 그 권리 금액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내가 알고 있는 건 40억이야.
아, 아. <gasps> 40억?
어.
와.
그래서 내가 여기 5층 사무실 임대차 계약을 하러 여기 건물에 갔었어.
음.
근데 여기 건물주도 40억에 너무 놀랐는지, 1층 40억에 계약됐다면서 막 말씀을 해주시더라고.
임대인도 놀랐어? 어, 어, 어.
그래서 내가 도대체 40억이나 주고 어떻게 들어올까라는 걸 나 혼자 이제 나름 이제 추측을 해봤거든.
음,
일단 우리 5층 계약했을 때 이 5층 사무실도 다른 이제 시세보다 조금 저렴했어.
음,
이런 건물주들은 1층 임대료도 조금 저렴하게 내놓는 경향이 있어.
음. 어, 착한 임대인이시네.
어, 어.
음,
그리고 이제 강남구에 전용, 한 층에 전용 100평 이상 나오는 물건들 많지가 않거든.
음, 음. 어,
근데 여기 1층 면적이 한 235평 정도 돼.
음,
그러면 강남구에서 이 정도 면적이 나오는 건물은 정말 손에 꼽을 정도인 밖에 없거든.
어, 귀한 매물이구나.
거기에 또 여기 그때 이제 대게 직판하는 그 임차인이었거든.
음,
근데 좀 유행했던 게 아예 그냥 그 직수입을 해서 중간 마진 다 떼고 직접 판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박리다매를 해야 되니까 넓은 면적이 조금 필요했던 것 같아.
음, 음, 음.
그래서 여러 이제 뭐 고려사항을 고려해서 이분이 이제 권리를 40억을 주고 여기를 들어간 것 같은데 안타깝게 이때가 코로나 완전 초창기였거든. <laughs>
어, <gasps>
그래서 이후로 이제 한 두 번 정도 간판 관리를 했어.
어, 어, 권리금 40억 주신 분, <laughs> 안녕하시죠?
<laughs> 어, 음, 회수를 얼만큼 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많이 하셨기를 바래.
안부 전할게요. 음, 와, 40억짜리도 있구나.
어.
와.
이렇게 권리금을 이제 책정하는데 가장 중요한 게 또 뭐라고 생각해?
음, 음, 위치?
맞아. 그래서 바닥권리라는 건 정말 위치를 많이 따지게 되잖아.
음, 음,
응. 이제 내가 이제 우리 부동산도 선릉역에 있고 지금 선릉역이 너무 핫해가지고 지금 선릉역 지적도를 가지고 왔어.
음,
그때 지적도 설명했듯이 일반 상업지역에 붙어 있는 여기 삼종이랑 붙어 있는 이 빨간색 지역이 메인 상권이라고 했잖아.
음, 음, 음.
그래서 강남역, 그 선릉역 이 메인 상권 이 빨간 선에는 지금 현재 권리가 3억, 5억 막 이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어.
오, 음,
엄청나게 비싸지. 그런데도 이쪽이 사람들이 계속 유동이 많이 몰리고 이렇게 하니까 이럴 때 이제 상권이 확대되거든. 그래서 지금 현재는 파랑선까지 상권이 많이 확대가 되어 있어.
음, 음.
그래서 빨간색보다는 조금 덜하지만 여기 파랑색도 1억 5천에서 2억 5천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거든.
오, <gasps> 저기도 되게, 다음 골목인데도 되게 비싸네.
맞아, 맞아. 근데 이렇게 빨간 선이든 파란 선이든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유동인구가 많을수록 그런 곳에서 장사를 하고 싶잖아.
음,
이런 곳에서 빨간 선 아니면 파란 선 이쪽에서 장사를 해야 되지. 이런 쪽에서 장사를 하게 되면 유동이 완전 조금 비교가 되겠지.
어, 어,
그래서 이제 사람이 많이 몰리는 지역을 자영업자들이 들어가고 싶어 하고 이런 자리들이 권리가 조금 높게 형성이 돼.
음,
그래서 사람들이 누구나 들어가고 싶어 하는 자리에 바닥 권리금이 생기고 권리금이 조금 높게 형성이 되는데 이제 대부분 위치가 좋아야만 바닥 권리가 형성이 된다고 생각하잖아.
음, 음, 음,
그런데 위치가 안 좋더라도 바닥 권리가 형성이 되는 경우가 있거든.
어,
그 경우는 이제 그 경우와 또 영업권리, 시설권리 자세하게 다음 시간에 좀 한 방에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해볼게.
음, 음, 음. 오늘은 그 시설 권리, 영업 권리, 바닥 권리, 이거를 어떻게 잘 알고 있어야지만 우리가 권리금에 대해서 협상을 할 때 조금 더 유리하게 가지고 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 그 부분에 대해서 또 정리를 한번 잘 해드릴 테니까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